네, 화면이 잘 나오지 않는 네, 그린씨앤씨 모니터 이십칠 인치짜리입니다. 네, 분리한 내부 모습입니다. 네, 부품이 실장되어 있는 전면에서 이 에이디 보드라는 거고요. 네, 영상을 처리해주는 보드죠. 네, 그 다음에 이게 전원 공급 보드인데요. 네, 전원 공급. 처음부터, 어, 전원이 들어올라다마는 네, 그런 내용이라서 아무래도 이쪽에 확률이 더 많지 않을까라고 생각을 하면서 닙스보드라는 것을 정비를 하고자 하는 것입니다. 네, 콘덴서를 한번 빼보았습니다. 네, 이십오 볼트에 이천이백 마이크로패럿인데요. 네, 이쪽에 살짝 배가 불렀죠, 그죠? 어, 밑면을 보니까, 네, 밑면은 이런 식으로 직접 빼지 않았을 때는 멀쩡하게 보이는데 빼서 보니까 네, 밑면도 죽순 올라오듯이 이렇게 일단 한번 갈고 네, 교체한 뒤에 테스트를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불량난 부품을 시정한 뒤에 모니터를 컴퓨터 연결해서 켜보았습니다. 아, 잘 나오네요. 네, 이상으로 모니터 수리기를 간단하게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